아담의 뼈저린 회개. 창세기 오 장 족보 여섯 번째 야렛에 대하여. 죽은 자가 살 길은 오직 회개입니다. 원작 정사라 목사, 읽음 이시연 선교사. 창세기 오 장 족보입니다. 아담은 구백삼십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셋은 구백십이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구백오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게난은 구백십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은 팔백구십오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야렛은 구백육십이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에녹은 삼백육십오 세를 향수하였더라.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라멕은 칠백칠십칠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노아는 구백오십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본문 창세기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제목 야렛에 대하여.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구백육십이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야렛은 마할랄렐이 낳은 아담의 육 대 손입니다. 여호와를 송축하는 자 마할랄렐이 내려온다는 뜻의 이름 야렛을 낳았으니 경배하고 숭배한다는 송축의 의미를 지닌 마할랄렐이 내려온다는 뜻의 이름 야렛을 낳을 때에 아담의 나이는 오백오십사 세였습니다. 아담이 백삼십 세에 다른 씨 셋을 낳고 산자의 뜻을 두고 다른 씨 셋을 양육하였으니 아담은 먹는 것, 보는 것, 탐하는 육신의 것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동산에서 먹던 양식으로 다른 씨 셋을 백오 년을 가르쳤습니다. 그리하여 사람다운 사람 에노스와 뜻밖의 긍휼을 얻은 게난과 여호와를 송축하는 송축의 사람 마할랄렐과 내려온다는 뜻의 사람 야렛을 본 아담입니다. 이 아담은 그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동산에 대하여 과거 자신처럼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도록 생명을 얻을 거듭남의 길을 가르치는데 뼛속까지 깊은 마음을 다한 것을 알게 합니다.
그런 아담의 훈계를 받고 자란 송축하는 자 마할랄렐이 구속사적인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내려온다는 뜻인 야렛을 낳은 것을 아담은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내려온다는 뜻의 사람 야렛을 보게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다시 야렛의 이름을 거론한다면 야렛은 히브리어로 야라드에서 유래되어 곧 내려온다, 강림하다, 낮아지다 라는 뜻입니다. 결국 아담은 하늘에서 내려오실 자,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한 선지자로 야렛을 양육해야 할 것은 하늘에서 내려올 자가 유대 땅에 강림하시되 낮아진 모습으로 오실 것을 말씀한 것이니 이런 믿음을 가르치는 할아버지 아담의 영향을 아담의 후손들은 많이 받았습니다. 아담은 지키라 한 법을 지키지 못하여 하나님의 동산에서 쫓겨 내려오다였으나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라고 하셨듯이 죄를 짓고 하나님의 동산에서 내려온 자가 아담이었다면 죄 없이 하늘에서 내려오시는 이가 그리스도 예수이니 이것을 야렛의 이름 속에 넣어 야렛을 송축하는 아들 마할랄렐의 아들로 출생을 시킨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아담의 후손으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자기 백성을 구하시기 위해 하늘에서 야렛의 이름 속에 담겨 내려오실 것을 여호와 하나님은 말씀한 것입니다. 야렛이 이런 믿음의 소유가 된 것은 할아버지 아담의 영향이 컸기 때문입니다. 첫째 아담은 산자의 땅에서 범죄하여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땅으로 쫓겨 내려왔으므로 이마에 땀 흘리는 수고를 하여도 얻는 것은 채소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담은 산자의 땅도 알고 죽은 자의 땅도 아는 다시 에덴으로 돌아가고 싶은 심정이 된 것은 죄를 짓고 나니 자신들이 버린 주의 법이 사람이 죽고 사는 법이었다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여 아담은 그 후손들에게 자신의 뼛속까지 회개하며 가르친 것이 죄 없는 하나님의 동산으로 돌아가야 할 것을 가르친 아담이었습니다. 아담의 후손들은 아담의 훈계를 받지 아니한 후손이 없습니다. 아담의 후손들은 영생을 얻는 길에 모두 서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아담이 뼛속까지 회개하는 것을 보고 그 후손들에게 아담의 형상을 닮은 후손들을 주신 것입니다. 아담은 영생을 얻도록 가르치는 것이 그의 목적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사망에서 생명으로 돌아가는 믿음을 가르치지 못하고 그저 먹는 것, 보는 것, 탐하는 것에서 벗어나지 못할 육신대로 살다가 그저 무덤으로 내려가는 현세의 신앙 상태는 아담같이 사망을 끊어내려고 뼈저리게 회개하는 아담의 뜻을 따라가지 못하니 매우 심각한 오늘날의 영적 상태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앙하는 가정에서 아담의 회개를 뼛속까지 닮아 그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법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여 세상을 이길 자가 되어야 하며 오늘날도 아담의 후손 같은 믿음의 열매들이 나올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야렛은 내려오다, 강림하다, 낮아지다 라는 뜻입니다. 야렛의 뜻과 같이 내려오실 분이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야렛은 그리스도께서 이런 모습으로 오신다는 것을 증거한 것이나 실상은 주께서 이런 모습으로 내려오시는 것은 불의한 자는 심판을 받는다는 전제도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낮은 자리에 대하여 야렛 이름의 뜻은 내려온다, 낮은 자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이신 하나님이 인간 세상에 내려오신다는 것은 자신을 낮추고 인간과 대화를 하고자 내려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으로 계시면 인간과 대화할 수 없으니 하나님 자신을 스스로 낮추시고 사람과 대화할 수 있는 사람으로 하늘에서 내려오시되 베들레헴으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 오시는 장소까지 알려주셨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하셨으니 여러분, 베들레헴이란 떡집이라는 의미입니다. 왜 하나님이 베들레헴 떡집으로 아들로 오신다고 말씀하시겠는가? 떡은 씨가 가루가 되어 만들어진 것이 떡으로 하나님은 영이시니 곧 씨가 되시니 씨는 사람이 먹기에 불편하여 가루가 되어야 떡을 먹음같이 먹을 수 있으니 하나님은 인간과 대화하기 좋은 자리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베들레헴 사관집 마구간에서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마구간보다 더 낮은 자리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자신을 비우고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하기 위해 이렇게 오신다는 것이니 야렛을 본 아담은 참으로 산자의 땅도 알고 죽은 자의 땅도 아니 야렛을 보고 얼마나 뼈 아픈 고통을 참아야 하셨는가를 생각해 봅니다. 어찌하든지 주께서 오시는 것을 강림이라 한다면 주께서 인간 세상에 오실 때 곧 베들레헴에 오실 때는 초림으로 오셨으나 부활하신 후 다시 재림에 오실 오늘날에도 주의 강림이라 말할 것인데 이 초림의 때에는 재림에 오실 때가 있으니 기회가 있었지만 오늘날 재림의 때에 주의 강림이 있을 때에는 죄가 청산되지 않고 남아있다면 다시 기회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이므로 아담의 뼈저린 회개를 깨닫는다면 마음 깊이 묵상하며 우리도 회개가 모자라지 않도록 아담처럼 회개에 집중하기를 바랍니다. 내려온다의 야렛을 많이 기억하기 바랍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주께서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유대의 하나님의 아들로 거창하게 임하실 것을 예상하였으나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그 예상을 뒤집고 사관집 말구유 그 자리로 오셨으니 이보다 더 낮은 자리가 없을 것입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들의 조상인 아담을 닮지 아니하고 아브라함도 닮지 아니하니 주의 초림을 맞이하지도 못하고 인간의 가장 낮은 자리로 목수의 아들로 오셨으니 베들레헴 말구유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한 사람들이었으므로 주께서 십자가를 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야렛의 뜻, 강림하다에 대하여. 강림은 주의 재림을 의미합니다. 주의 강림은 이미 창세기 오 장 족보에서 초림과 재림을 예고해 놓고 있다고 앞서 언급해 놓았습니다. 아담의 뼈저린 회개는 에덴을 회복한 믿음의 열매가 나타난 것이므로 우리는 아담의 회개를 많이 닮아야 할 것입니다.
초림으로 주께서 임하실 때에 세례 요한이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신 나팔을 불어준 사람이 있었으나 주의 재림은 준비된 자에게 오시기 때문에 이 문제는 매우 심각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그러므로 야고보의 권면을 바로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 팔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하신 이 말씀이 이천 년 전에 하신 말씀이라는 것에 주의해야 하며 오늘날은 말세지말이기 때문에 각자 마지막을 잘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야렛은 세례 요한과 같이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였으므로 아담은 뼈저린 회개로 인하여 준비된 사람이기 때문에 주께서 오시기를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아담의 뼈저린 회개를 많이 닮아야 할 것입니다. 다시 언급하여 주께서 낮은 자리에 오셨을 때에 유대인들은 얼마나 조롱을 하였는가. 그 수모는 견딜 수 없는 수모였으나 주께서는 많이 참으시고 사명을 감당하시고 다시 승천하여 다시 오신다는 것이니 야렛은 내려오다, 낮은 자리, 강림하다 이니 주의 초림과 재림을 뜻하는 이름이 야렛입니다. 오늘날 주의 사람은 주의 강림을 준비하는데 부끄럽지 않도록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아담은 뼛속까지 회개하고 주의 강림을 준비하였습니다. 낮은 자 야렛으로 말입니다. 결국 아담은 육대손 야렛을 낳고 주의 강림을 기다리는 준비된 사람입니다. 오늘날의 때는 주의 재림의 때라고 말들은 하나 주를 맞이할 준비를 얼마나 하고 있는지요.
진실로 그날을 위해 참으로 준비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노아 때 삼백육십육 세 때 야렛은 구백육십이 세에 죽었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 절 그가 구백육십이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아담의 육 대 손 야렛에 대한 기도를 드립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계시며 우리의 창조주이자 구원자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담과 셋과 에노스와 게난과 마할랄렐과 야렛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야렛의 의미로 당신께서 낮은 자리에 초림으로 우리의 죄를 단번에 해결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또한 부활 후 재림으로 강림하신다는 말씀을 야렛을 통하여도 아담의 때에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이 말세 지마르 때에 이젠 저희가 주님이 초림으로 오실 때 세례 요한이 나팔을 불어준 것처럼 재림으로 강림을 하실 때엔 우리가 선두로 나팔을 불 수 있는 사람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저희의 믿음을 아담의 뼈저린 회개를 닮아 거듭남으로 열매 맺을 수 있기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니다. 더욱더 주님이 말씀하시면 즉시 온전히 기쁨으로 순종하며 재림으로 강림하시는 주께 마할랄렐의 찬양과 예배자로서 영생의 축복을 받기 원하오며 사랑과 긍휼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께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한국 어머니 중보기도회에서 기도드렸습니다.